경기도 신설과학고를 두고 지자체 간 공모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고양시는 우주항공과학고 설립을 추진합니다.
항공대를 포함한 지역 인프라를 연계해 우주항공에 특화된 인재를 키우겠다는 건데요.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형 과학고 공모에서 고양시는 우주항공과학고 신설을 신청했습니다. 신설 과학고의 지역 특색을 반영하는 게 중요한 만큼 시와 고양교육지원청 그리고 고양시에 위치한 한국항공대학교가 손을 잡았습니다. 우주항공 특화 대학인 항공대와 고양과학고를 연계해 최신 동향과 기술을 경험하는 환경을 만들 계획입니다. 여기에 고양시의 도심항공, 드론 산업 관련 인프라도 경쟁력으로 꼽습니다. 경기북부 최초 한강변 드론 비행장과 국내 최대 규모의 드론 앵커센터, 수도권 유일의 UAM 실증 노선 사업 등을 과학고 교육과정에 접목하게 됩니다.
고양시에 우주항공과학고를 설립함으로써 지역 내 과학 인재들이 고양시에 머무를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고양시의 교육 경쟁력을 강화하고 지역의 인재의 유출을 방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기형 과학고 공모에 뛰어든 도내 지자체는 고양시와 구리시 등 12곳인데 경기도교육청은 신설 과학고 수를 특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달 말 예정된 도교육청의 1단계 예비 지정 발표 이후엔 특목고 지정운영위원회, 교육부 장관 동의 절차가 남아 이번 교육청 발표에서 사실상 과학고 설립 지역과 학교 수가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